여러분들께서 활기찬 한 주를 시작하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크립토 토마토 오늘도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리플사와 엑스알피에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XRP 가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삼십 센트대를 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아쉬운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만큼 삼십에서 삼십이 센트 사이에 저항선이 굉장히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비트코인이 오늘 강하게 반등해주면서 나머지 알트코인들 힘내서 달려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는 중국계 알트코인들이 시진핑 주석의 발표 후에 굉장히 많이 힘을 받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트론을 필두로 해가지고 네오 등등 그 밖에 여러 중국 알트코인들 펌핑이 굉장히 강하게 오고 있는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원래는 이쯤 되면은 XRP 차례가 와야 되는데 아직도 좀 줄 서서 기다리고 있죠. 이렇게 새치기를 하는 녀석들이 많습니다. 아, 우리 차례인데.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여기 있는 이 트위터 유저 비지이라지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보시면은 실제로 이걸 이렇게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한창 비트코인이 높게 올라가고 있을 때 삼 점 팔 개의 비트코인을 엑스알피로 바꾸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이제 엑스알피에 대한 신뢰가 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또한 스웰에 관련된 기대감도 많이 가지고 있겠죠. 자, 아무튼 이 사람이 정말로 이런 식으로 바꿨는지 안 바꿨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바꿨다면은 부디 올바른 선택을 한 것이기를 바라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XRP 상승을 좀 해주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리플사의 남아시아 및 메나 지역의 담당자 나빈 굽타 씨에 관련된 소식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최근에 그는 이런 발언을 했는데요. 엑스알피와 같은 암호화폐는 소액 결제 혁명을 촉진하는 완전한 기술이다. 전 세계의 수억 명의 사람들이 언젠가 소액 결제를 통해서 가치를 주고받게 될 것이다. 소액 결제와 연동된 웹 서비스를 통해서 누구나 실시간으로 컨텐츠 이용에 따른 비용을 지불할 수 있다. 그리고 그는 인터뷰에서 더욱더 자세한 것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게 되었었는데요. 이 이야기 역시 핀테크 아부다비 이천십구에서 그가 패널에 참석해서 사람들에게 들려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웹사이트에 수백만 명의 구독자가 있고 거의 포화 상태에 다다라가고 있다라고 쳐보자. 그 웹사이트는 여러분에게 기사 하나만 딱 제공하면서 당신으로부터 십 센트만 지불하도록 하고 싶으나 이런 식으로 딱 십 센트 어치만 결제를 해서 관련된 기사를 소비자들이 읽고 또 그 관련된 돈을 작가에게 바로 지불할 수 있는 시스템은 지금 현재는 존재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신문을 보신다라고 생각을 해보셨을 때 혹은 매거진을 이렇게 읽는다라고 생각을 해보셨을 때 보통 신문 한 부, 매거진 한 권을 다 사야 되죠. 그런데 사람마다 다르듯이 나는 예를 들어서 스포츠라는 관심이 없어, 연애라는 관심이 없는데 혹은 나는 사회라는 관심이 없고 경제만 보고 싶어. 그런데 결제를 하면은 전부 다 다 사야 돼요. 그런데 이제 디지털 시대가 오게 되었고 내가 관심 있는 분야의 기사만 어떤 특정한 부분만 구매해서 읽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micro payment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용은 바로 그 내용의 저자 혹은 기자에게 전달이 될 수가 있겠죠.
자, 이 micro payment 같은 경우는 수많은 창작자들이 찾고 있는 것으로 수백만 명의 구독자들이 조금의 지불을 통해서 원하는 것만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한다. 그리고 게임 업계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어서 이 게임을 하는 플레이어가 게임상의 가상의 아이템을 아이스크림으로 바꾸고 싶다 혹은 미국 달러로 바꾸고 싶다 할 때 아직까지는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그런 기술이 없지만은 앞으로 블록체인을 통해서 그런 것들이 가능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가치가 있는 아이템을 거래하고 싶으면은 디지털 자산을 통해서 할 수 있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그 가상의 검, 게임상의 칼이 있으면은 그 칼 아이템을 엑스알피로 바꾼 후 엑스알피는 다시 법정 통화로 바뀌어서 아이스크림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식이 되는 것이다. 이러한 서비스와 시스템을 원하는 수백만 명의 고객들이 있으나 아직까지 제대로 된 micro payment 시스템은 존재하지 않고 있다. 그리고 리플사는 이런 부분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관련 업계에 대한 투자로 생태계 개발을 돕고 있다. 이렇게 그는 이야기를 해주었는데요. 이 micro payment 미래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삶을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 게임 머니라든지 게임상의 아이템을 사고 파는 것은 한국에서는 흔히 있는 일이죠. 그렇지만 외국에 비교를 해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좀 생소한 그런 개념이 아닌가 싶고요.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도 이 소위 말하는 현질을 하면서도 위험 부담이 굉장히 많이 따르죠. 거짓말을 할 수도 있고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데 이 블록체인이 함께 한다. 그러면 더욱더 안정적이고 매끄러우며 이 법정 통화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로 가치들이 토큰화 돼가지고 거래가 가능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micro payment에 관련해 가지고 어시시 빌라는 전에 그런 제안을 한번 한 적이 있었죠. 마이크로 론 기능을 XRP 레저에서 개발을 하게 되면 좋겠다. 마이크로 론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사이즈가 작은 대출, 이 만원 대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만원 대출하면은 누가 만원을 대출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은 개발도상국에서 만원은 절대 작은 돈이 아니죠. 뭐 저희들에게도 만원은 작은 돈은 아닙니다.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micro payment는 여러 분야에서 더욱더 적극적으로 사용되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지금 현재 이 micro payment에 집중하고 개발하고 있는 회사는 제가 아는 바대로라면 리플사밖에 없습니다. 지금 미래를 내다보고 열심히 준비를 해주고 있죠. 물론 이 게임상의 아이템을 블록체인을 적용을 해가지고 거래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것을 개발하는 회사들은 많이 있기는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플사의 비전에 대해서 잠깐 돌아볼 수가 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최근에 계속해서 아직까지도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 바로 리플사가 정치인들 혹은 규제 관계자들과 함께 더욱더 적극적으로 일을 하기 위해서 워싱턴 디씨에 사무실을 확장했다라는 것, 그 이슈인데요. 그때 이제 그것만으로도 큰 화제가 되었었지만은 더 큰 화제가 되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크레이그 필립스가 리플사의 이사회로 이제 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이었죠. 크레이그 필립스는 지금 현 재무장관인 스티브 므누친의 고문으로 일을 했었고 전 세계 일 위 자산관리 운용사인 블랙락의 경영진까지 올라갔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 사람이 리플사의 고문을 맡게 될 텐데요. 이 포브스가 취재한 이 기사에는 크레이그 필립스의 인터뷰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인터뷰를 한번 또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의 인터뷰를 한번 들어보시고 그가 보는 리플사는 어떠한 것인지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크레이그 필립스는 앞으로 리플사와 리플사의 팀 리더십 멤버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방식으로 독립된 감독직 역할을 맡게 될 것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나의 첫 번째 임무는 리플사와 그들의 운용 방식, 전략 및 목적들에 대해서 잘 이해하는 것이다. 나는 그들의 최첨단 기술력과 지금 회사를 이끌고 있는 인재들, 시니어 어드바이저들, 그리고 매니지먼트 팀에 이끌렸다. 지금 현재 리플사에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기술 분야부터 전통 금융, 경제 정책 등 다양한 분야를 이미 섭렵한 사람들이다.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나는 전략적 규제와 관련된 기회, 그리고 회사가 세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울 것이며 워싱턴 디씨에서 리플사가 자리를 확실히 잡을 수 있도록 조언을 계속해서 해줄 것이다. 그리고 또한 나는 지금 모든 관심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산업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내가 가진 민간 및 공공 부분에서 일한 경력은 리플사를 돕는데 적합할 것이다. 리플사는 규제 관계자들과 함께 일하며 정책과 규제를 준수하는 것을 첫 번째 목표로 삼았고 나는 그들의 그러한 노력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기대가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약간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은 제가 보통 영상에서 중요하다라고 드린 말씀들이 부분들을 이 크레이그 필립스도 똑같이 지적을 해주고 있죠. 바로 이 리플사의 기술력, 이미 굉장히 업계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고 전략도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상태이고 그들은 기존 시스템과 어울려 가지고 함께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드 멤버들 한 명 한 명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것에 대해서도 똑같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한 명 한 명 괴물 같은 사람들을 모아놓은 것이 리플사의 이사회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 모든 부분 하나하나가 이 크레이그 필립스로 하여금 리플사와 함께 일하고자 하는 그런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재무장관의 고문으로 일을 했었기 때문에 또 재무장관하고 빵형이랑 독대를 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간에서 재무장관이 이 관계를 이어줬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에는 추가적으로 빵형이 한 인터뷰도 실려 있는데요. 그는 참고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다른 회사들의 경우들은 모르겠지만 리플사 같은 경우는 규제 관계자들 그리고 정부와의 대화에 참여할 때마다 우리는 열렬히 환영을 받았었다. 우리가 연방준비제도의 Faster Payments Task Force와 함께 일할 때, 아이엠에프의 핀테크 자문단으로 함께 할 때, 그리고 중앙은행들이 개최한 서밋에서 그들에게 블록체인에 대해서 소개를 할 때, 또한 워싱턴 디씨에 최근에 사무실을 확장할 때도 모두 그랬었다. 자, 리브라와는 정반대죠. 리브라는 정책 관계자들, 중앙은행 관계자들에게 다 욕을 처먹고 있는데 리플사는 환영을 받고 있습니다. 이 환영만 해주지 말고 리플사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뒤에서 좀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년 이맘때를 기억하십니까? 뭐 거의 딱 일 년 하고도 한 달 전쯤에 싱가포르에서 빵형과 아이엠에프, 그때 당시 아이엠에프에서 일을 하고 있었던 로스 레카우가 싱가포르에서 열렸었던 핀테크 서밋에 참여를 함께 하면서 당시에 이런 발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년 이맘때쯤 되면은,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 정도 되면은 은행과 암호화폐에 관련해서, 즉 은행들이 암호화폐를 다루고 관리를 하는 것에 대해서 놀라운 소식이 나오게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자, 그리고 십일월 달에 거의 다다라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의 희망회로 다시 한번 이렇게 공 굴러가듯이, 볼링공 굴러가듯이 굴러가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다가오는 스웰, 스웰에서 이것과 관련된 발표가 나올 것이다. 이 어떤 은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암호화폐, 이제 특히 엑스알피를 관리하고 수탁하는 은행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것을 발표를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약속의 십일월이다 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물론 그렇게 될지 안 될지 그 누구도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한 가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 작년 십일월에 빵형이 이 엑스알피와 은행 관련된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이미 어떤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었다는 거, 이제 내부적으로는 이런저런 일들이 오고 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근거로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은 아닌가라고 제가 예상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 중국의 블록체인을 밀어주는 발표와 함께 더할 나위 없이 그런 것을 발표하기에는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저는 한번 기대를 걸어봅니다. 자, 물론 제 말을 들으시면 안 되고요. 언제나 투자를 하실 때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투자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재밌는 짤 몇 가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도 사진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이 사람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룩셈부르크의 재무장관입니다. 올해 초에는 크리스 랄슨이 룩셈부르크에 방문을 해가지고 재무장관과 셀카를 찍은 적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 때는 재무장관이 직접 리플사를 방문을 이렇게 했었다라고 합니다. 추억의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빵형 보시면은 안경에 I love 룩셈부르크라고 써있죠. 저는 처음에 얼핏 보고 이것이 무슨 합성인 줄 알았는데 합성이 아니라 진짜로 이렇게 안경을 쓰고 룩셈부르크 재무장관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소식을 또 깜빡할 뻔했는데요. 일단 리플사와 엑스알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관련된 그런 소식은 아니지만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그래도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소식입니다. 이 마스터카드가 리플사의 파트너 은행이죠. 지금 현재 엑스커런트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피엔씨뱅크와 손을 잡고 새로운 실시간 지불 솔루션 개발에 들어갔다라는 소식입니다. 이 솔루션의 이름은 딜리버리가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여기서 또 설레발을 치고 있죠. 엑스알피 레저를 사용하게 될 것이다. 예, 아직은 멀었습니다. 정식으로 발표가 날 때까지는 이 리플사의 파트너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활기찬 월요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소식들을 한번 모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아 그래 좋은 정보 잘 받았다라는 의미에서 광고 시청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쁘신 분들은 이 광고를 켜놓고 다른 볼일을 봐주셔도 제 채널에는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분 한 분 도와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면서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